자, 어느 중학교 1학년의 맥박수를 나타냈습니다. 75회 이상 80회 미만의 계급의 도수가 24이다. 75 이상 여기죠. 즉 전체가 얼마인지 모르지만 0.3을 곱했더니 그게 24명이 되었다 이 말이죠. 그럼 양쪽에 10을 곱하자. X 곱하기 3은 240이니까 3을 나눕시다. X는 3, 8에 24, 즉 80명이 전체 인원수겠네. 자, 계급의 개수는 1, 2, 3, 4, 5, 5개고요. 도수의 총합은 80명이죠. 85회 이상 90회 미만. 여기 학생은 9명이다. 이 친구는 0.15죠. 그러면 0.15에다가 80을 곱한 게 9명이냐 물어보는 것이. 얘는 100분의 15다 얘가. 80을 곱해서 약분하시고 5로 약분하시고 4로 약분하시고 4, 3, 12, 12명이네요. 틀렸다. 1분당 맥박수가 80회 이상, 80회 이상이면은 요 라인, 요 라인 말하는 거네요. 전체의 30%다. 가보자. 얘는 0.2죠. 0.2에다 0.25 더하면은 0.35지. 즉 35%가 되겠네. 요것도 틀렸다. 자, 1분당 맥박수 10번째로 적은 학생이, 오케이. 그러면 보자. 여기가 지금 0.1이니까 전체 80명 중에서 0.1이니까 8명이가 됐지. 그 다음에 여기가 0.25죠. 아, 그러면 전체 10번째인 친구는 요 라인에 있겠네. 그죠? 여기가 8등까지는 여기 있을 거고 10번째로 작은 친구 요 라인에 있을 건데 그때 계급의 도수가 20명이다. 가보자. 80에다가 0.25를 곱했더니 이게 20명이 나오나 보는 거죠. 80 곱하기 100분의 25가 그러면 4분의 1인가? 오케이. 20 따라서 20. 오, 맞네. 그래서 5번이 정답이네요. 됐나? 오케이. 넘어갑시다. 엔드.